첫 번째, 노화로 인한 발생이죠. 아까 제가 노폐물이 쌓인다. 노화가 자외선에 의해서 촉진이 됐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생기는 황반변성이 나타날 수 있다. 두 번째가 여러분이 좀 신경 쓰셔야 되는데, 젊은 사람인데도 약간 유전적으로 혈관이 모양이 좀 다른 사람이 있습니다. 맥락막이나 이런 쪽의 특성이 조금 약한 사람이 있고요. 그거를 boosting을 시키는 산화 스트레스, 담배, 술, 잠을 안 자고 불면, 이런 것들이 혈류가 줄어들게 되고 활성산소가 망막세포를 손상시키면서 항산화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황반변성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. 세 번째, 환경적 요인이 이제 어떻게 보면 다 맞물려 있다고 보시는데, 중금속에 많이 노출됐었던 거죠. 중금속에 노출되면서 내 몸에 있는 항산화 물질이 빨리 소진이 됐고, 그 중금속에 노출된 것이 또 황반변성을 일으켰다라고도 될 수 있습니다. 흡연자가 황반변성에서의 진행 위험은 두 배에서 네 배 정도 높다. 또 고혈압, 고지혈증 같은 경우도 혈관에 스트레스를 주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써서 만성질환도 챙겨 보셔야 됩니다.